안녕하세요, 와크큭입니다. 오늘은 또 콜트의 달인 하기 전에 퀘스트 한번 보고, 오늘은 스파이크 달인 브롤볼. 자, 퀘스트 한번 빠르게 처치하도록 할게요. 스파이크로 9명 처치, 브롤볼 9명? 그러면은 승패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오, 이거 뭐죠? 상점? 살게 없어요. 살 거 없고요. 브롤볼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상대편 너무 좋아. 상대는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도 피가 많은 편은 아니에요. 이렇게 된다고? 아, 오! 애플 3. 자, 한 명도 못 잡았어요. 퀘스트를 일단 승패를 떠나서 퀘스트가 중요해요. 아하. 자, 연습 게임 재밌게 졌습니다. 네, 퀘스트 일부러 안 깼어요. 퀘스트 다시 깨볼게요. 자, 손가락 좀 풀었고요. 엄지손가락. Let's go. 1, 2, 3. Nice. 1, 1, 2. 마세이. 공 주고. 하나, 둘. 아하! 한 마리 모자라. 썼네. 공 써. 아, 뭐하니. 자, 괜찮아요. 저는 죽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나이스. 한 번 더. 어? 어? 네, 와크큭 트롤입니다. 안녕하세요. 와크큭 트롤 버전입니다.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요, 와크크기가 너무 못해요. 제발, 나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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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공 한번 알고리즘으로. 오호, 오호라, 오호라. 이거나 먹으세요. 하나, one, two, 이제 one, two. 안녕합니다요. 야야야야야, 쿠르트. 좋아요. 일부러 킬 수를 높여. 내 건데. 봅시다. 그냥 한 고요. 바이오 바이오. 야, 멋있게 골 한 번 넣었어요. 한 번 더 가볼까요? 이거 먹고요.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빠세이 빠. 자, 골 넣으시고요. 마지막, 아, 킬을 할 수 있었는데 나이스. 이렇게 하면 퀘스트 깨면서 승리. 스타파워 9번 한 방에 처치. 나이스. 자, 그럼 안녕.